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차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 아주 핫한 차량이죠. 테슬라 모델3 롱레인지를 타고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FSD 옵션이 추가된 그런 사양입니다. 그런 사양이고, 7월 1일부로 가격이 올랐잖아요. FSD가 900만원 조금 넘죠. 그 직전에 테슬라 코리아와 연결이 잘 되셔서 6월 30일 날 FSD 결제를 하신 그런 차량입니다. 저는 사실 FSD를 글로만 배웠지 실제로 이렇게 해보진 않았는데, 이런 거 보면은 보이세요 이거? 그러니까 뭔가 주변에 있는 상황을 다 감지를 하고 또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거, 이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저도 기존에 이제 볼트 EV라는 전기차를 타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기차 대 전기차 약간 이런 느낌의 비교 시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런 모니터에서 이런 거 막 나와주고 이러니까 이건 비교가 안 되죠? 네. 실내도 굉장히 보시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심플하고, 그죠? 심플하고 이런 느낌으로 뭔가 굉장하네요 이거. 기본적으로 이제 내비는 탑재가 되어 있어서 티맵을 쓰다가 이거 보면은 약간 좀 뭔가 익숙하지 않은 느낌은 확실히 있는데, 그래도 무료로 되는 게 어딥니까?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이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굉장히 단촐합니다. 버튼이 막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이 휠이 딱 두 개만 있어요.
잠시 후 과천대로 방면입니다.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이런, 네, 왼쪽 차선. 그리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현재 제가 달리고 있는 이 차량의 주변을 다 보여줘요. 어떤 상황인지, 옆에 뭐가 가까이 오면은 가까이 온 것도 표시를 해주고요. 빨리 가서 붙어볼게요. 보면 아마 옆에 이제 차가 생길 거예요. 지금 차가 하나 있잖아요. 실제로 있습니다, 옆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차에는 4개의 카메라가 달려 있는데 그 카메라, 그 다음에 인공위성을 통한 정보를 토대로 이런 식으로 모니터에서 표기를 해주고요. 지금 보면 앞에 이렇게 차가 있잖아요.
300m 이후 합류 의원 방면 봉담 과철로입니다.
진짜 이렇게 있어요. 이 지금 렌즈를 광각으로 해놔서 좀 멀리 보이긴 하는데 그렇게 멀지는 않고요.
오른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예, 실제로 이만큼 있어요. 그리고 더 웃긴 거는 차의 어떤
잠시 후 봉담 과철로 방면입니다. 오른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차종? 보면은 지금 오른쪽에 그랜저 있어서 승용차고요. 앞에는 저기 코란도 투리스모가 있어가지고 뭔가 큰 차잖아요. 보시면은 그런 것까지 다 인지를 합니다. 엄청난 것 같아요. 이거 되게 엄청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또 오른쪽에는 봉고가 한 대 있거든요. 기아. 그러니까 트럭이죠. 트럭도 이렇게 표기를 해줍니다. 와, 이거 진짜 짱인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런 차의 종류까지 인식을 하지? 이런 느낌? 테슬라, 테슬라. 오늘 제대로 타보는 거는 네, 오늘이 처음인데, 승차감, 네, 제가 되게 중요시 보는 승차감도 뭐 지금은 이제 좀 평탄한 길만 달려서 좀 그렇긴 한데, 그 볼트 같은 경우에도 차선 유지 기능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똑똑하진 않거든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제네시스 G80 신형 한 120km 정도 타면서 이거 길 잘 따라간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테슬라는 과연 어떨지 조금 궁금하네요. 일단은 잘 가고 있어요. 거의 정중앙으로 갑니다. 센터로 보시면은 삐뚤삐뚤한 거 없고, 네, 지금 스티어링 잡고 있는데 조금씩 움직이는 게 느껴져요. 제가 지금 깜빡이 켰거든요. 아, 장난 아니다. 와, 진짜 차선 변경 진짜 해요. 와, 와, 차선 변경 진짜 했어요 지금.
잠시 후 왼쪽 봉담 방향입니다.
와, 지금 네, 깜빡이 켜고 대박. 와, 이래서 FSD 하는구나. 와, 그러니까 깜빡이를 켜면 이 차선의 상황을 이제 파악을 하잖아요. 얘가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 뒤에 보면은 차 한 대 오거든요. 오는 상태에서 깜빡이 넣어볼까요? 안 바꿔요, 차선. <laughs> 차선 안 바꿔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지금 뒤에 차가 있어요. 거리는 좀 있고, 오, 안 바꿔요. 야, 얘 상당히 똑똑하네요, 진짜. 와, 그냥 무조건 그 깜빡이를 켰다고 해서 차선을 바꾸는 게 아니라 주변의 상황을 봐서 진짜 차선을 바꿔도 될 것 같은 상황이다 라고 느낄 때, 그러니까 스스로 판단을 하겠죠. 지금은 없거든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기 보시면은 또 이렇게 뒤에서 차가 와가지고 지금 제가 달리고 있는 차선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기를 해주고요. 아, 짱이다 이거. 제가 어지간하면 이제 영상도 좀 끊어가면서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그냥 원테이크로 가고 있습니다.
2km 이후 왼쪽 공단 방향입니다.
차선 유지를 굉장히 잘하네요. 거의 정중앙에 딱 맞게끔. 그러니까 이게 볼트 같은 경우에는 차선 끝에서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이렇게 약간 술 취한 것처럼 운전을 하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아니에요. 다시 한번 깜빡이 켜면은 자, 차선 옮기죠. 와, 감동. 진짜 감동. 와, 짱이다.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제가 경험해보지 못한 일이다 보니까 신기한 거죠. 깜빡이를 켰는데 차가 알아서 운전을 하잖아요. 승차감도 괜찮고요. 풍절음은 조금 있기는 해요. 없진 않습니다. 없진 않지만 뭐 이 정도면은, 네, 이 정도면은 음악을 좀 들으면서 운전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거의 신경이 안 쓰일 정도인 것 같긴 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그냥 풍절음이 아예 없냐, 완전 고요하냐, 또 그렇진 않아요. 근데 볼트 같은 경우에도 타보시면은 그 모터 돌아가는 소리가 좀 나는 편이거든요. 나는 편인데 이 테슬라 모델3 같은 경우에는 모터 소리는 거의 없습니다. 귓가에 들려오는 모터 소리는 없고 그러니까 풍절음만 약간 들리는 정도? 근데 여기서 아마 음악을 틀고 운전을 하시면은 진짜 네, 아주 아주 편안하게 조용하게 운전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승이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직접만 운전해보고 뭐 코너링이 어떻고 뭐 반응이 어떻고 그렇잖아요. 뭐 response가 어떻고 막 이런 얘기 하는데 <laughs> 모델3 같은 경우에는 뭐 자기가 다 알아서 가니까, 예, 차가 운전을 해주고 저는 이야기하고 있는 약간 이런 기분이네요 지금. 예, 목적지까지 2km를 채 안 남기면 왔는데요. 지금은 이제 제가 수동으로 운전을 하고 있고 회생 제동이 걸릴 때 가다가 볼트 EV에 비해서 반응이 약간 느리긴 해요. 아주 약간. 완전 느린 건 아니고 반응이 약간 느립니다. 반응이 약간 느리지만 그래도 회생제동은 잘 걸리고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가다가 뒤에 차가 없으니까 네, 어느 정도는 부드럽게 잘 걸리는데 이제 반응 속도가
300m 이후 호매실로 104번 길 방향으로 우회전입니다.
아주 약간, 네, 반박자, 반의 반박자 정도 느린 느낌? 네, 그 정도는 있고, 소리가 되게 조용하네요. 듀얼 모터라 그런가? 회생제동 걸릴 때 가다가
잠시 후 호매실로 104번 길 방향으로 우회전입니다.
네, 되게 조용합니다. 확실한 건 볼트보단 조용해요. 제가 한 가지 좀 불편하다고 느낀 건 이 룸미러가 되게 안 보여요. 좀 작기도 하고 얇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여기 뒤에 보시면은 그 유리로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각이. 근데 좀 아래쪽까지 잘 안 보이고 좀 위쪽만 보인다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고, 사이드 미러는 많이들 광각으로 교체를 하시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까지 불편할까라는 생각은 들고요. 특히나 FSD를 넣으신 분들이라면 더 그럴 수가 있는 게, 네, 얘가 다 보여주잖아요, 주변에 뭐 있는지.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막 뭐 불편하다, 뭐 광각이 꼭 필요하겠다 라는 생각은 저는 들지 않습니다. 아, 저기 있네요. 네, 잘 찾아왔습니다. 업템포라는 매장이고요. 여기 사장님도 모델3 타세요. 그리고 모델3, 그러니까 모델3라기보다 테슬라 고객분들 굉장히 많이 오시는 그런 가게이기도 합니다.
네, 다시 복귀하는 길입니다. 이렇게 직접 차를 몰아봤는데 일단 승차감은 나쁘지 않아요. 뭐 전기차 안 타본 거 아니고 감안하더라도 승차감은 네, 괜찮은 편인 것 같고요. 괜찮다라는 게 누군가는 약간 소프트해서 괜찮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적당하게 좀 딱딱한 걸 좋아해요. 그래서 방지턱 넘을 때도 뭔가 이렇게 그냥 부드럽게만 그냥 쑥 쑥 들어간다기보다 그냥 약간 턱과 퍽의 사이 정도? 예, 그런 느낌을 좋아하긴 하는데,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 봤을 때는 승차감은 괜찮은 편인 것 같고, 다만 시트가 이렇게 그냥 일반적으로 앉아봤을 때는 뭔가 되게 푹신푹신해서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이렇게 앉아보면은 물론 이제 볼트처럼 완전 그러니까 얇은 시트에 비해서는 훨씬 낫기는 한데, 그래도 제가 뭔가 기대했던 그 정도의 시트 착좌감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제가 탔던 것 중에서는 역시 볼보가 시트에 대한 완성도, 이해 이런 거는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 이제 제 차가 아니고 완전한 시승차가 아니기 때문에 막 무턱대고 밟아보고 그러진 않았지만, 어쨌든 뭐 토크, 속도, 뭐 그러니까 어떤 스펙적인 부분에서 이 모델3 뭐 테슬라 전체를 봤을 때 나무랄 건 전혀 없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테슬라를 고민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제 뭐 오토파일럿과 완전 자율주행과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업데이트, 꾸준한 업데이트 이런 거 많이 보실 텐데, 지금 되게 안정적으로 이렇게 가운데 차선을 가지고 가거든요. 엄청 그냥 안정적인 게 아니라 엄청 안정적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불안하게 하지를 않아요. 다행히도. 굉장히 신선하고 신기하고 멋져 보여요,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이야기했던 스마트한 세상, 그러니까 뭐 스마트한 그런 느낌을 이 차의 어떤 단 5분 정도의 주행만으로도 느껴볼 수 있다라는 게 이거는 네, 대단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스티어링 휠인데, 스티어링 휠이 생각보다 되게 이거는 감촉이 좋아요. 여기를 잡았을 때 이 손가락이 들어가는 이 각도라든지, 아니면은 제가 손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거든요. 큰 편은 아닌데 어쨌든 이렇게 잡았을 때 이 느낌이 뭔가 이렇게 스포츠카를 살짝 연상시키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전혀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되게 좋아요. 이거를 이렇게 잡고 있는 이 느낌이 나 달릴 거야 약간 이런 마음가짐을 주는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전기차를 산다고 하면은 이제 조금 더 고민을 해보실 수도 있는데, 그냥 내가 다른 차원의 어떤 차를 타볼 수 있고 그 차를 누려보고 싶고 모든 게 좀 새롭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달린다는 의미는 같잖아요. 어쨌든 차를 타고 이동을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달린다는 의미에서는 같지만 이게 같지가 않습니다. 심지어 기존에 있는 전기차, 그러니까 저도 이제 볼트 EV를 타고 있지만 볼트 EV를 타다가 이 차를 타도 뭔가 새로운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 듀얼 모터의 장점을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예를 들어서 뭐 문제가 생기거나 모터가 고장이 나면 이제 차가 멈출 수밖에 없잖아요. 싱글이니까, 하나니까. 근데 이 듀얼 모터의 설계는 하나의 모터가 고장이 나거나 문제가 생기더라도 다른 하나의 모터를 가지고 주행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국내 메이커 중에서는 듀얼 모터가 없죠. 코나, 니로, 그 다음에 뭐 SM3, 소울, 아이오닉, 볼트, 네, 이런 거 다 감안하더라도 듀얼 모터는 없잖아요. 이제 앞으로는 이제 조금씩 나오긴 하겠지만, 근데 그런 걸 감안했을 때도 좀 테슬라는 뭐 모든 전차종에 이렇게 듀얼 모터가 탑재가 되어 있고 이게 맞죠? 스탠다드가 싱글이었나요? 아닌데 듀얼 모터로 알고는 있는데 이거는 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물론 이제 가격이 괜찮진 않지만 감안하더라도 좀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비슷한 금액대에
잠시 후 공감 과철로 방면입니다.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살 수 있는 차는 엄청 많죠. 사실 보조금 혜택을 받더라도 서울 기준에서는 5천만 원이 넘어가는 그런 모델이기 때문에 5천만 원 정도의 자동차가 뭐가 있냐 그러면 뭐 셀 수도 없이 많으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를 선택을 하시는 분들의 어떤 이유나 마음이나 명분 같은 게 충분히 직접 운전을 해보니까 더 와닿아요. 제가 요즘에 테슬라 공부 많이 하고 있었는데 그 공부했던 것들을 이렇게 직접 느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